Hawaii, and he's Korean himself, Peter Kim.
원래
야, <laughs> 여기에서 내려가는 것 같은데?
그런 거 같아. 아, 얘다.
아씨.
얘야. 이거 봐봐. 아침, 점심, 저녁. 한 달치야? 일주일치 아니야? 사진 좀 봐봐.
얼마치라고요? 690?
와, 그러면 7, 80만 원이야.
와, 80만 원? Tax가 31이야. 진짜?
80만 원 넘네. 맛있어.
맛있어 보여.
한국에서도 개맛있어. 해야지 유튜브 강의 나오지.
샘스 너무
이모 저 국수 한 그릇만요. 딱 나 오이.
와.
나름 나쁘지 않아. 삼겹살 샀어야 됐나 봐. 그건 그냥.
잘 지내고 있니?
우리가 지금 우린 만나 1716일이야 나도.
683일이 됐어. 아니, 영상 찍고 있는데 들어. 응? 이 onion ring이 진짜 맛있대요.
원래 음료수 나. 응, 이거 진짜 맛있어.
남자 보기 어때, 차은우가?
이거다. 빨리 먹어봐. 진짜 너무 맛있어.
그래?
근데 손흥민 정도면 못생긴 건 아니지 않아?
잘생긴 것도 아니지. 남자답지.
못생긴 줄 알았어.
그래, 이게 맞아.
오빠 이강인은?
이강인은 귀엽지. 하는 행동이 남자답지. 그 사이다 벌레가 콱 하고 박혀 있어서 말했더니 환불을 해줘가지고 지금 공짜밥을 먹었답니다. 오! 아! 지금 불꽃놀이 합니다. 우와!
언제 뜯었어? 나도 같이 끼고 싶다. 아니야?
맞는 척 해주면 안 돼.
어, 바람만 이건데 그거 해주면 안 돼?
그래서 하나도 안 되고.
짜증나게 하지 마.
아, 포케. 아, 아까 사진.
해봐.
좀
에이.
여기다가
지금 아직도 저저번 주 그 편집이 안 끝났어.
Philippines. So it's kind of like a milky.
어. Thank you.
And they are like a timer. Wow.
잘 먹을게. 고마워. 영상이라서.
하지 마.
플러스 얘 두 잔이야.
Think everybody is done?
Your roommate, no.
그냥 여기에 바로 이게 제일 사랑이 뭐 있는 남자. 오, 맛있겠다. 와우. 언니병에 걸리신 건가요?
언니병 걸렸는데요.
아, 안 할래, 안 할래.
나 오늘 안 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안 내면 가위바위보. 주세요. 여기 옆에 서주세요. 네, 본인 가방.
표정도 똑같이 하시죠.
고개도 약간 아. 어?
야, 이거 어때?
근데 나 너무 어두워. 이거 진짜.
자, 오늘 조장들을 위해서
누가 이 맛있는 걸 누가 남겼?
오. 와, happy birthday to you.
And chocolate chip. So everybody, you guys can.
애들을 저기 그 유인치 갈 때 나는
어떻게 돌아가셨는데? 갑자기.
점심 때 라면 먹었어.
아. 오, 감사합니다.
유튜브 출연하는 거야.
어때요?
이야.
나 갖고 왔어.
우리 저번 때 이거 보고 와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이뻐하는
귀여워.
네.
커서 그래.
블랙.
봐줘, 예송아. 너무 예뻐.
유튜브에 예송이.
미친 차지연 대박.
찍으시는 거 아니신가요?
아닌데요? 왜?
아, 깜짝마다 이거 사줘.
나 김예송인데?
너무 귀여운데?
근데 너무 커. 별로야. 이거 살까?
야, 너 왜 잘 어울려?
잘 어울리.
아니, 나랑 있어서 행복한 거 같아.
아니야.